필살기 논작학과라는 논작 수업을 개설하려고 하는 윤범기라고 합니다. 어, 직업은 기자고요. 그런데 이제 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글을 쓰는 게 직업이 됐어요. 근데 이제 언론사 시험을 준비하려면 제일 힘든 게 제일 힘든 게 한 다섯 번 정도의 시험을 거치는데 가장 힘든 게 필기 시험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언론사 시험을 볼 때 한 이천 명 정도가 한 회사의 원서를 쓴다고 해요. 그러면 그 중에 천 명 정도는 서류에서 떨어지고요. 나머지 한 천 명 정도가 필기시험을 봅니다. 필기시험을 보는데 대개 일 교시에는 뭐 상식, 뭐 교양 뭐 이런 거는 다른 회사나 똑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외워서 하는 거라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럼 결국 어디서 승부가 나느냐? 이 교시와 삼 교시에서 하는 논술과 작문에서 승부가 납니다. 근데 논술과 작문은 단순히 제시어를 하나 던져주고 그거에 대해서 자기 생각을 써보라는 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학교를 다니면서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논술로 답안지 써본 적 있나요? 논술로 중간고사, 기말고사 문제 써본 적 있나요? 우리는 사실 공교육에서 한 번도 제대로 된 글쓰기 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제대로 된 글쓰기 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사회에 나가면 막 글을 쓰라고 해요. 어떤 사람은 보고서를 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저처럼 언론사 시험을 봐야 되는데 칼럼을 쓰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됩니까? 글쓰기를 배워본 상태, 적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마구잡이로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굉장히 엉뚱한 글을 쓰기도 하고 이게 내가 쓴 글인지 남이 쓴 글을 그냥 베낀 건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아요. 근데 저는 언론사 시험을 공부하면서 본의 아니게 글쓰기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그걸 또 첨삭을 받고 토론하고 다시 고치고 이러는 과정에서 아, 글이라는 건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써야 다른 사람이 좀 더 읽고 싶고 다른 사람들과 좀 더 차별화되고 그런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게 됐고 또 언론사 시험 보면서 나름대로 터득한 몇 가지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우리 청년들, 특히 언론사 시험을 준비하는 청년들도 좋고요. 저 필살기 논작학과를 지난 학기에 진행해 보니까 그냥 일반 회사원도 있고 아니면 보도자료를 써야 되는 시민운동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어머님도 계세요. 그냥 자식한테 글 좀 쓰는 법을 알려주고 싶어서 배우러 왔다는 분도 계셨어요. 그러니까 글 쓰는 원리 원칙은 다 똑같습니다. 누구나 다 좋은 글을 쓰고 싶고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이목을 끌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의해야 될 몇 가지 원칙들이 있어요. 쉽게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번도 우리는 중학교, 고등학교 혹은 대학교에서도 제대로 된 글쓰기를 가르쳐 준 적이 없다. 특히 언론사 필기시험은 천 명이 필기시험을 봐서 백 명이 남아요. 열 명 중에 한 명만 필기시험을 통과해요. 그리고 그 백 명이 면접을 보고 뭐 합숙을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결국 필기시험 통과한 사람이 최종 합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열 명 중에서 일 등 할 정도의 논술 실력, 열 명 중에서 일 등 할 정도의 글쓰기 실력을 길러주는 게 저희 필살기 논작학과의 목적이고요. 그러, 그러면 사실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강의는 제가 강의를 하지만 나머지 강의는 다 여러분들이 직접 글을 쓰게 됩니다. 저는 주제만 정해줘요. 제가 주제를 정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일주일간 고민하고 글을 찾아보고 공부한 내용으로 글을 써갖고 옵니다. 그러면 제가 그걸 첨삭을 해줘요. 여러분 슈퍼스타 K에 보면 이승철 씨가 있죠. 되게 다 독설, 이제 독설 첨삭으로 유명한데 우리 논작계에는 윤범기가 있습니다. 제가 한 삼 주에 걸쳐서 가혹한 하드 트레이닝을 통해 여러분의 글쓰기 실력을 일취월장 바꿔드릴 걸 약속드리고요. 실제로 저는 애프터 서비스도 있습니다. 신촌대학교가 운영되는 기간에는 신촌대학교 수업으로 글쓰기 수업을 진행하고, 신촌대학교가 끝나고 나면 글쓰기라는 게 하루 이틀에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상시적으로 글쓰기 스터디를 그냥 재능기부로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신촌대학교 수업을 들은 학생들에게 우선적으로 기회를 드리려고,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겨울 계절학기엔 특별히 요즘 뭐 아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유명한, 대한민국에서 요즘 가장 유명하고 핫한, 어, 칼럼니스트 논설위원을 한번 모시, 한번 모시고 실제로 신문에 글을 쓰시는 분들은 어떤 고민을 하고 어떻게 글을 쓰는지 들어보는 외부, 토, 외부 초청 특강, 어, 그분의 어떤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누구라고 공개할 수는 없지만 이 자리에서, 어, 여러분이 한 번쯤은 읽어봤을 만한 글을 쓰신 분을 모시고 특강을 듣는 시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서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매주 토, 어, 이번 칠월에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다음 달부터 칠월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이 바로 옆에 있는 스터디 카페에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신촌대학교 페이스북에 들어가서, 어, 신촌대학교를 검색하시면, 어, 그 안에 수강 신청하는 방법이 다 아주 간단하게 누구나 삼십 초면 수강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아주 쌉니다. 많은 수강 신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